소개할 방은 카시아 푸켓 호텔의 투 베드룸 스위트 워터입니다. 이 방은 lagoon을 바라보는 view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lagoon이나 수영장을 바라보게 되면 투 베드룸 스위트 뒤에 water가 붙습니다. 하지만 라구나 단지를 바라보게 되면 water를 붙이지 않고 투 베드룸 스위트라고 부릅니다. 투 베드룸 스위트 water는 룸 사이즈 육십이 square meter입니다. 육십이 square meter이고요. 방 두 개, 거실 하나, 주방, 그리고 욕실이 두 개인 구조입니다. 자, 지금 보여드릴 방은 삼백삼십일 호입니다. 삼백삼십일 호고요. 들어가면 앞에 거실이 보입니다. 예, 거실이 보이고요. 커튼 뒤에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주방이 보입니다. 모든 것이 완비된 주방입니다. 무늬만 주방은 아닙니다. 자, 먼저 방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master room, 네, 부모방이 되겠죠. king size bed가 있고요. 침실은 lagoon view입니다. 그래서 커튼을 치면 멋진 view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멀리 카타마란 요트가 보이기도 하고요. 바다가 보입니다. 자, 커튼을 치면 이렇게 환상적인 view를 즐길 수 있고요. 자, 지금 방을 보고 있습니다. 자, 침대 쪽에서 보면 앞에 삼성 티비가 있습니다. 네, 티비 볼 수 있고요. 자, 침대 좌우에는 이와 같은 협탁이 있습니다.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조명이 있고요. 침대 왼쪽에 보면 이와 같이 옷장이 있습니다. 열어볼까요? 자, 옷장 열어보면 이와 같이 위에 옷걸이가 있고요. 그리고 다림이, 다림질판이 이렇게 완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산이 하나 안쪽에 보이고 있고요. 비치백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는 이렇게 안전금고가 있어서 여권이나 기증품 둘 수 있고요. 그리고 헤어 드라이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샌들이 두 켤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뭐 필요한, 에, 뭐 양말이나 속옷 등을 넣을 수 있고요.
자, 옷장 뒤에는 이와 같이 욕실입니다. 욕실이기 때문에 세면대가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직사각형의 세면대가 있고요. 비누가 있습니다. 자, 밑에는 타월이 충분히 준비되어 있고요. 네, 여기도 타월이 있습니다. 자, 이거 열면은 여기에 치약 칫솔을 둘 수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위에 레인 샤워기가 달려서 레인 샤워 즐길 수 있고요. 샤워기 내려서 자녀들 닦기 좋습니다. 자, 대용량 샴푸와 컨디셔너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변기가 이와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방을 나가면은 멋진 거실이 기다립니다. 그래서 앞에 보면 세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소파가 있고요. 그리고 역시 여기 테이블 겸 또한 소파로 사용될 수 있는 다목적용 의자가 있습니다. 요거 펼치면 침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침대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의 다목적용 테이블입니다. 자, 소파에서 이렇게 보면 앞에 또한 삼성 티비가 있습니다. 티비가 두 대죠. 그리고 일반 가정집처럼 멋진 거실 가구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네 명이 앉을 수 있는 원형 테이블이 있고요. 네 명이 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커피와 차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방을 보겠습니다. 이건 자녀방인데요. 이게 싱글 베드입니다. 싱글 베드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 명 더 자야 한다면 바깥에 저 소파를 소파 베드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인용 싱글 베드고요. 침대에서는 앞에 이와 같이 티비가 있어서 티비 즐길 수 있고요. 그리고 옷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옷장을 열어보면은 이와 같이 옷걸이가 있고요. 그리고 침구가 있고 샌들이 한 컬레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공용 욕실이자 화장실이죠. 그래서 자녀가 옆에 있는 이런 욕실을 사용할 수 있고요. 거실에서 또한 볼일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변기가 있고요. 여기는 자그마한 크기의 손 씻는 데가 있습니다. 손 씻는 곳이 있고요. 자, 여기 샤워 부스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또 샤워가 가능하고요. 레인 샤워기 가능합니다. 그리고 샤워기 내려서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이제 주방으로 가겠습니다. 주방을 가면요, 주방이 정말 멋있는데요. 주방이 정말 좋습니다. 자, 먼저 주방 볼까요? 자, 여기 싱크대가 있습니다. 싱크대가 있고요. 충분히 꽂을 수 있는 플러그인 소켓이 있고요. 건조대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이 구 인덕션 레인지가 있습니다. 인덕션 하이라이트가 있고요. 이렇게 프라이팬이 있습니다. 저기 냄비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하나하나 볼까요? 여기는 접시가 있네요. 접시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접시고 여기 식기가 있습니다. 자, 열어보면 여기는 와인잔이 있고요. 맥주잔, 컵, 뭐 에스프레소 잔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큰 사발이 있네요. 자, 여기는 또 어유 칼 세트가 있습니다. 칼 세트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밑에 또 열어볼까요? 밑에 열어보면 이와같이 여기 원래 세제하고 어, 수세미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젖은 쓰레기 놓을 수 있는 쓰레기통이고요. 저기는 또 뭐 계란 삶을 수 있는 도구들입니다. 자, 열어볼까요? 여기 이렇게 과도가 있고요. 수저, 포크, 뭐 차, 에, 티스푼이 있습니다. 젓갈도 있고요. 자, 여기는 국자가 있고 가위가 있고 오프너, 와인 따는 것도 있습니다. 자, 장갑이 있고요. 수세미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고급 전자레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수 세 병 제공하고요. 안쪽에 커피포트가 있습니다. 자, 토스터기, 예쁜 토스터기가 있고요. 예, 이거 원두 커피 즐길 수 있는 캡슐 넣어서 원두 커피 마실 수 있죠. 자, 인근에 빌라마켓이나 센트럴 푸드홀 가서 예, 캡슐 커피 사다가 드시면 됩니다. 자, 중형 냉장고가 있어서 여기에 충분히 어, 물 외에 맥주, 뭐 콜라, 사이다, 예, 그리고 김치나 야채, 과일 등을 넣기 좋습니다. 자, 한 가지 어, 캐시, 카시아 푸켓만의 자랑인데 여기 뭘까요? 용도가. 네, 이게 룸 서비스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호텔 룸 서비스 받으면은 먹다 남은 거 복도에다 놔두면 참 보기 흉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 드시고 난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룸 서비스 식기들을 놔두면은 알아서 가져간다고 합니다. 이거는 카시아 푸켓만의 예, 시설인 것 같습니다. 다른 호텔에서 이런 거 못 봤는데요. 예. 그래서 룸 서비스 다 드시고 나서 여기다 그냥 보관만 하면 알아서 가져간다고 합니다. 아주 괜찮은 서비스입니다. 자, 이제 발코니로 나가 보겠습니다. 발코니. 발코니가 꽤 큽니다. 투 베드룸이다 보니까 발코니가 좀 널찍합니다. 자, 끝에는 빨래 건조대가 있습니다. 두 명 앉을 수 있고요. 자, 지금 바깥에 view를 즐길 수 있는데요. 석호 라군입니다. 지금 라구나 단지를 도는 무료 셔틀보트를 보고 계십니다. 저 보트는 반얀트리, 앙사나 라구나, 두시타니 라구나, 싸이 라구나 등을 돕니다. 커넬 빌리지 돌고요. 그래서 저 보트를 타고서 이 리조트 레스토랑, 카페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커넬 빌리지도 저 보트를 타고 갈 수 있습니다. 라구나 단지 안에 리조트는 저런 특혜가 있다 보니까 예, 저런 특혜를 아는 사람들은 라구나 단지를 선호하죠. 또한 라구나 단지 각 리조트는 매 십 분마다 무료 셔틀 버스가 다닙니다. 그래서 버스를 타고 커넬 빌리지 갈 수 있고요. 라구나 단지 입구 로컬 상가가 있는 지역까지 또 무료 셔틀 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여기서 가까운 싸이 라구나 리조트 로비를 통과해서 수영장으로 가면 수영장 왼쪽에 로컬 식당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로컬 마사지샵도 있고요. 그리고 이 바로 옆에 있는 두시타니 라구나 리조트 정원에는 한 시간에 삼백 밧 정원 마사지도 있습니다. 그거 이용하면 환상입니다.